보물지도다!
어? 에이, 아닌데? 이거?
아!
나 안 보이는데요, 형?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해적선이야!
와, 배다!
야!
와!
전성조!
게임이에요. 자, 오늘 해볼 게임 Sea of Thieves. 너 내 동료가 되라. 들어왔다. 오! <laughs> 드디어 게임을 할 수 있겠어.
보인다고요? 미안해요. 좀 안 보여.
목소리 들린다.
휴지야! 목소리 잘 들리네.
목소리 들려요?
안녕. <laughs> 야, 휴지 여자야. <laughs> 그리고 야, 일로 와봐.
<laughs> 네.
<coughs> E키 눌러봐. E키.
이키? 오케이.
E키는 뭐 없고 나중에 지도 보이는 거고 Q키 누르면은 Q.
아. Q.
Q 눌러봐.
오!
여기 랜턴도 있고 뭐 다 있거든.
오!
뭐 이런 식입니다.
띠용? 야, 만원경도 있어요? 오, 대박이네.
삽도 있어서 뭐 보물 같은 것도 캘 수 있어.
오. 야, 이거 멀리까지 볼 수 있구나.
그리고 배가 만약에 침몰하잖아?
예.
이거 보이지? 일단 출발하기 전에 요걸 딱 눌러가지고 닷을 올려.
야! <laughs> 떨어라!
<laughs> 완전 리얼합니다, 이거.
떨어라! 야, 대박이네.
그 다음에 이제 돛을 내려야 되지.
네.
이거는 돛을 내리는 거고, 돛을 딱 내려.
네. 오! 고잉메리오 출발인가요?
그러면 이제 바람을 타고 앞으로 가기 시작하는 거야. 아, 지금 왼쪽으로 키 돌려? 아, 오른쪽으로 돌려. 오른쪽으로.
오케이! 명령을 받. 아, 잠깐만, 내가 선장이지, 지금. 내가 키 잡고 있으니까.
<laughs> 일단 니가 가면 돼.
<laughs>
<laughs> 봐줄게.
아, 빨리빨리 지금 방향 알려줍니다. 브링이요!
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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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틀어라!
자, 속도 조금 늦출게.
오케이.
속도 늦춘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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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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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여기다.
오, 스컬피! 우와!
스컬팁이라는 곳이야. 자, 오른쪽으로 좀 더 틀어. 자, 속도 늦출게, 나.
오케이, 쫙 틀어서.
멈출게. 멈춘다, 멈춘다.
아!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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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 지금 부딪혔냐?
부딪힌 것 같은데요?
아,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오케이.
야, 배 고장났을 수도 있어. 지금 봐봐. 구멍 난 데 없나 봐봐.
오케이. 확인해 볼게요.
야, 구멍 났다! 구멍 났다!
아! 구멍 났어요?
잠깐만, 나 수리할게. 아, 잠깐만, 나무 판때기.
내려가서?
야, 이거 수리, 내가 수리할게.
빵. 아, 집 빵꾸 났네.
아, 여러분, 이게 부딪히면 바로 구멍 나거든요. 수리해줘야 됩니다. 뭔지 볼게요.
오케이.
이거 뭐냐? 대포 있고. 어?
대포.
뭐지?
오오오, 형! 앞에 저거 무슨 괴물 해골 온다! 아! 와! 원샷에 킬.
아, 여기 해골 나오는구만.
어? 형, 여기 그거 있어요.
맥주도 이거 빈병밖에 없고.
대포알 있어. 오, 깜짝이야! 오!
대포알도 몇 개 구해. 그거 배에다 실어 놓으면 돼.
오케이.
대포알도. 여기서 네가 지도로 섬 봐가지고 나한테 알려주면 내가 조종할게.
네. 아, 여기서 보는 거구나.
자, 큰일 났다. 잠깐만, 바뀌었는데?
야, 어?
<laughs> 잠깐만.
뭐야? 뭐야? 뭐 박는 소리 나는데? 이거 기분 탓이야?
야, 이거 배가 잠깐만 밑에 수리 좀 해. 수리. 잠깐만.
뭐 빵꾸 났어요 또? 아, 빵꾸 났네!
통참 여자야, 참.
아, 잠깐만.
빠꾸 났어. 야, 수리 좀 하고 있어. 내가 배 돌릴게. 배 좀 세우자 일단.
오, 이거 빨리 물 새다! 이거 수리해야 돼요.
야, 곤치라니까 뭐 하고 있어? 벌써 곤쳤네.
고쳤어요. 이제 물만 퍼 날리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진짜 물이 차오르는데? 이거 어디서 차오르는데? <laughs> 잠깐, 양동이. 나도 한삽 푸자.
아, 이거 정신없다, 근데.
<laughs> 아, 이거 둘이 하나, 혼자 하나 거의 비슷하네요, 여러분들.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네. 그니까요.
어떡할 거야?
브링이 형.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어?
형, 근데 진짜 못생겼네요.
네. 너도 만만치 않아, 지금. 겁나 못생겼거든?
<laughs>
야, 나 백인이냐, 흑인이냐? 넌 흑인이야, 지금.
아, 진짜요? 형 백인인 것 같은데? 짜잔!
자, 이제 간다, 휴지야. 내가 아까 알려줬으니까 이제 배 좀 가보자.
네.
이건 다, 이건 돛.
오케이, 오케이.
이걸 모르네?
짜라라라랄라, 짜라라라랄라.
<laughs>
오케이.
자, 그걸 올리면 이제 배가 움직이거든?
네. 거구나.
그게 내리는 거야.
내려와. 오케이!
내려. 오케이, 불가동 가자! 엄청 큰 데로 가자고.
오케이. 크라켄스 폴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거의 제주도 수준, 제주도 수준.
저거 맞는 것 같은데? 저거 맞겠죠? 다시 한번 내려와서 확인해 볼게요.
<laughs>
빠밤, 빠밤.
휴지야, 이거 부딪히기 전에 내가 브레이크 잘 걸어야 된다.
와, 근데 형! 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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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왜?
와, 물! 난리 났다.
물 찼어?
물 와, 가득, 가득 찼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세울게, 잠깐만 세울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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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데이, 메이데이! 아, 여기도 빵꾸 났었네, 앞쪽에.
아니, 이거 지금 배가 심각합니다. 앞쪽에 터졌어?
예. 빵꾸가 났었네요.
아, 야, 이걸 못 보고 지금까지.
아, 이러니까 물이 새지.
그러니까 물이 계속 들어오지.
자, 이제 새로운 섬으로 도착합니다, 여러분들.
미리 풀어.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이제 좀 뭔가 감각이 오네. 야, 돌로 가지 말고 해안으로 스무스하게 들어가자. 스무스하게 주차.
오케이, 스무스하게. 그럼 오른쪽으로 꺾어서,
오케이. 야, 너가 속도 줄이라고 하면 줄일게.
줄여주셔야 돼요, 지금.
속도 줄여?
줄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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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
줄일게, 줄일게, 줄일게.
와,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
오. 야, 야, 부딪힌다. 앞쪽 부딪힌다.
아! 하하!
잠깐, 스톱, 스톱, 스톱!
아하!
아, 또. 야, 고친 지 얼마 됐는데 또.
하하하.
불이 있다는 뜻은 지금 방금 전까지 사람들이 있었다는 뜻.
오. 야.
아무것도 없고. 야, 진짜 이거, 야, 보물 없는 게임이냐, 이거 설마?
이거 뭐야? 노래 한 곡 듣고 가시죠, 형님.
죽으면 아마 리셋 다 될걸, 이거? 노래. 야, 그 노래 어디서 나와?
제가 노동요 틀어드릴게요.
어디서 나온 소리야?
제가 노동요 틀고 있어요, 지금.
<laughs> 뭐냐, 이거? 야, 이거 언제 이런 걸 샀대? 나도 있냐?
갖고 있어요.
난 이런 거 없어.
오호!
<laughs> 야, 이게 바로 해적의 낭만 아닌가.
와, 브금 소리 보소. 오졌다.
그래, 너는 열심히 노래를 틀어라. 나 열심히 삽질하겠다.
자, 노동요 틀어드릴게요. 제가 배짱이가 됐다는 마인드로.
아, 힘이 난다, 힘이 나.
자, 열심히 일하시죠.
그래. 삽질이 가볍다. 휴지야, 삽질이.
<laughs> 오, 새로운 노래. 최신곡.
어? 어? 헐, 헐, 헐.
빠빠바바바바빠바빠바바바바. 어이짜, 허이짜자, 짜자, 허짜자짜자.
나는 해적. 나는 해적이라네.
뚜. 후후.
아, 너는 그냥 계속 그거 틀면서 와. 노래 너무 좋아 지금.
<laughs> 노래 완전 좋죠 이거.
<laughs> 가보자.
<laughs>
보물 있을 법한 곳에 가서 자체 브금을 틀면서 우리 마을로 다시 돌아갈 수 있지. 너 지도. 잠깐, 안 돼! 이놈, 야, 이거 하극상이냐? 하극상이야?
오, 뭐야 방금?
너 지금 총알 없지?
와!
뭐야?
기모아서 지를 수 있는데?
뭔데?
오, 대박! 올레 눌러보세요. 와!
아,
이야, 이거 하나하나씩 알아가는구만 이거.
이거 그렇게 한다 이거지? 너무 좋아.
이거 맥주도 마실 수도 있네. 형님, 건배 한잔 하시죠?
맥주 마실 수 있어? 잠깐만, 건배, 잠깐만.
아, 이런 날씨는 한잔하기 딱 좋은 날씨죠.
야, 우리 요번에 보물 찾자.
가자!
보물 찾자.
깜빠이!
건배!
깜빠이! 어휴.
네가 트림했냐?
아, 트림 싫어요?
<laughs> 있어.
<laughs> 형, 저 취했어요.
공짜 미션 있거든?
흔들린다. 왜?
아, 우리 합주되냐 설마?
잠깐만. 앙상블을 보여주자고요.
Q 누르고 F.
오! 따따다따다따다다다다.
흔들어!
흔들어! 가자! 후, 후,
보물 찾아서 피자 꼭 먹을 거.
후, 후.
<laughs> 씨야, 배가 없어.
우리 배 어딨어요?
진짜 배 없어.
어?
에?
자, 새로운 모험을 떠나봅시다, 여러분들.
야, 신나게 틀어.
따따따따따.
자, 여기 인어가 있거든. 일로 와서 인어한테 말 걸면 돼.
와, 인어한테 말 걸어야 돼요?
야, 물 맑은 거 보소.
오! 오! 야, 물에서도 소리 나네? 대박이다. 하이!
아, 이제 딱 알지. 이제 캡틴이니까 대충 상황 파악이 되네요. 여기에 뭐 뜨는 것도 없고 말이지. 미션 같은 거. 시계도 있다, 이거. 시계도 있고.
야, 근데 물 퀄리티 미쳤다, 진짜. 어?
진짜 좋아, 퀄리티. 잠깐, 야, 약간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왼쪽, 오케이!
방향 왼쪽.
Aye aye sir!
왼쪽.
네. 아, 이거 같은데, 이거 여기 보트 해보세요.
F.
오케이.
됐다, 됐다!
예!
드디어!
오! 드디어 뭔가를 할 수 있어! 형, 이제 게임 시작이네요?
맵이 생겼어! 맵이 생겼다! 보물 지도가 생겼다!
어! 와, 맵이다!
보물 지도다!
어? 에이, 아닌데? 이거?
아!
나 안 보이는데요, 형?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해적선이야!
와, 배다! 와!
야! 전속력! 야!
와, 메이데이!
잠깐만!
잠깐만!
휴지야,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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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아, 침착해.
할 수 있어.
침착해.
야, 뭐 하냐?
침착해.
닻을 올려야지. 우리는 저놈하고 싸우면 죽어. 우리 도망가야 돼.
침착해.
<laughs> 뭐해, 휴지야?
<laughs> 와, 잠깐만.
닻을 내려라.
<laughs>
전속력으로 튀어. 야, 내가 대포 쏠 테니까.
달립시다.
야, 이놈, 야, 지금 겨우 보물 지도 찾았는데.
어디서 쏜다. 형, 뒤에 적, 뒤에 적.
조준 발사!
뒤에 적.
아, 안 돼, 안 돼. 뭐야? 야, 이놈 뭐야? 이놈이,
형, 안녕하세요. 아유.
유령이 되었다.
여기 뭔가요? 이게 블랙펄인가요, 이제?
유령이 되었다.
가자!
가자!
살아 돌아왔다. 잠깐만.
오, 잠깐만, 물부터.
야, 미션 받자. 야, 미션 있다. 미션 일단 샌디 살러 갈게. 그러면 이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거든.
잠깐만, 저 앞에 뭐야? 앞에 섬이야, 뭐야, 이거?
야, 휴지야, 내가 지금부터 방향 말해줄게. 운전 잘해야 된다.
잠깐만요, 앞에 섬 있는 것 같은데?
집중하고 잘 듣고. 야, 너 힘들지 않게 노래 틀어줄 테니까.
고맙습니다. 아, 오케이. 저 굉장히 심심하네요.
W 방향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부롱이들. 알았어.
좀 약간 신박한 노래로. 뜨뜨뜨뜨뜨. 잠깐만, 나 이제 키 잠깐 놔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보물은 다 내 거. 들어라 서너나.
형! 브링이 형, 이거 말고 저 그거 EDM으로 틀어주세요.
EDM으로?
예.
북자 북. <laughs> 잠깐만.
<laughs>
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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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자. <laughs> 여러분, 이 시절엔 EDM이 없었어.
아, 이제, 아직 EDM이 없나요?
로컬 해줘야지. 잠깐만, 지금 제대로 가고 있냐? 잠깐만, 아침만 볼게.
오케이.
저 거의 다 왔다고? 야, 그럼 속도를 줄이든가 해야지.
예, 거의 다 왔어요. 왼쪽으로.
되냐?
줄여야 돼요. 바로 저기 조그만 섬이에요.
이건가? 설마 이건가?
샌디 샬로우.
다 왔다! 샌디 샬로우!
샌디 샬로우 드디어 도착했다.
야, 잠깐만, 이제는 속도를 줄여야 돼, 휴지야.
속도.
우리 보물 찾으러 왔어. 속도 줄여야 돼. 보물 찾으러 왔다, 부롱아.
자, 속도 줄이고.
이거 보물 찾으면 나 피자 먹을게. 보물 찾으러 간다. 야, 브레이크 걸었냐? 갑분싸 시킬래 너. <laughs> 잠깐만. 정신 안 차리냐?
잠깐만, 이거 브레이크였어요?
정신 안 차리냐 너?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브레이크라고. <laughs> 저기 해골 있거든, 조심하고.
오케이, 해골 확인.
야, 지금 브레이크를 걸자, 휴지야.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케이.
누가? 제가 왼쪽 거 맡을게요.
자, 진짜.
왼쪽.
하나, 둘, 발사!
자!
나이스 샷! 휴지야, 에임 하냐? 여러분, 제 에임 봐줘.
잠깐만. 한 번 더 발사!
에임 봐줘. 야, 시하냐? 핫!
와! 야, 잘 맞추신다.
이게 아, 조심해. 여기 해골 많다. 지금 보물이 있어가지고 해골이 많아. 내 지도 좀 볼 테니까.
오케이. 오, 야, 야, 야.
알고 있어. 지도 좀 볼게. 돌멩이 있고.
아, 나도 지도 한번 보고 싶다, 근데.
야, 근데 여기 맞냐? 아, 그러니까 나 보여주고 싶은데 이거 못 보냐?
잠깐만요. 지도 한번 들고 있어봐요.
이거 못 봐?
나 보인다.
보이지?
이렇게 하니까 보인다.
<laughs> 야, 보인다.
<laughs>
<laughs>
야, 여러분들 이게 보물지도예요.
야, 내가 지도 들고 있으니까 휴지가 이게 지도가
<laughs> 야, 이거 현실 구현 보소.
잠깐만. 뭔 소리야?
해골?
해골 소리. 해골이다. 해골.
잡았어요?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도대체?
아, 맞네. 저거 아닌데?
허진우님 어서오세요.
여기 왔는데 왜 지도가 없냐? 자, 여러분, 부롱이들 지도 잘 봐라. 지금 이 지도야.
아니, 이런
2 2에 2 3 4 5 6. 아, 봐봐봐.
섬이 없는데?
야, 바다 속에 있다고 이게? <laughs> 바닷속 장난해?
아이, 설마. 아, 이런 난관이 부딪히다니 이거.
지도의 왼쪽이 동쪽이라고?
아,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야, 찾았다!
찾았어요?
찾았다!
어딨어?
론리 아일랜드다!
와, 롤리 아일랜드! 와!
야, 거기를 지나쳐왔어, 밥! 얘들아!
야, 이거 진짜 DE랑 아무 상관없네. 야, DE에 2, 3, 4, 5, 6 이거 다 뻥이었어, 이거 좌표.
모양 잠깐만, 잠깐만, 한번 보여주세요. 모양 똑같아요?
봐봐, 봐봐. 이거 보고 론리 아일랜드 봐봐.
오케이.
아, 미치겠다.
아, 똑같네!
야, 지하에 떨어지는 거야?
아, 똑같네! 아, 형, 근데 너무 멀어!
아, 야, 이제 확실히 알았어. 알 수 있다.
<laughs>
야, 휴지야, 거의 다 왔어. 지금 반 왔어.
오케이.
반 넘게 왔어.
오케이.
자, 살짝, 살짝 오른쪽으로.
살짝 오른쪽.
살짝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살짝만 더.
오른쪽으로, 오케이.
오른쪽 살짝 더. 슬슬 풀어.
조금만 더.
슬슬 풀어.
슬슬 풀고.
슬슬 풀고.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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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직진, 오케이. 직진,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운전도 잘해요. 야, 살짝 왼쪽으로.
살짝 왼쪽.
살짝 풀어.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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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직진, 오케이.
직무세. 야, 정면에 보이냐? 정면에 보이는 섬이 론리 아일랜드다.
어딨어?
야, 게다가 지금 날까지 밝았어. 너무 기분 좋아 지금.
오케이, 딱 좋다.
보물섬.
탐사하기 너무 좋은 날씨야.
여러분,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가자!
다 왔다. 다 왔다.
드디어 보물 찾겠구나. 와!
론리 아일랜드 어디냐?
와! 롤리 아일랜드다!
저기야?
여러분들! 신세계를 찾았어요.
야, 저렇게 작은 게 론리 아일랜드야?
<laughs>
야, 보자. 야, 이게 론리 아일랜드야? 아닌데?
아, 이거 너무 작은데?
아, 저 앞에 있는 거, 저기 앞에 있는 거. 잠깐만, 나 잠깐만, 지금 파악이 안 되고 있거든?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 왼쪽이에요?
잠깐만 볼게. 잠깐만. 지금 헷갈려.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 롤리 아일랜드!
이거 맞지? 야, 론리 아일랜드야, 이게!
야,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오케이! 야, 속도 줄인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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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키 브레이키.
나 속도 줄인다. 속도 줄인다. 아, 해적, 야, 해골 겁나 많거든, 조심.
오케이. 와, 해골 너무 많은데?
괜찮아, 괜찮아. 저 정도는 다 처리할 수 있어. 여러분, 해골 처리하고 피자 먹읍시다. 드디어 왔다!
자, 스나이퍼 가능한?
야, 근데 엄청 작다, 진짜.
와, 너무 작아요.
야, 여기서 또 게임 대결이냐?
아, 잠깐만, 이거 배가 너무 흔들리는데? 자, 조절하시.
누가 먼저 잡나 하자.
아, 야, 야, 야.
샷.
와, 저거 왜 이렇게 잘 맞춰요? 어?
앙?
와하! <laughs> 아, M 싫어?
아. 아니, 잠깐만.
자, 나도 한번 맞춰본다.
빵.
빠세! 아우. 아, 안 맞는데?
다시. 빵. 아!
오, 와, 날렸어요? 아.
한 방에 끝! 아니,
아니야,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야, 이걸 대포에는 왜 안 죽냐, 얘들?
이 머리에 한 발.
야, 조심해야 된다. 이 해골, 이까지 와가지고 못 잡으면 안 되지.
좋았어.
보내버리고. 휴지야, 좀 방어 좀 해줘. 나 보물 위치 좀 볼게.
오케이. 제가 보고 있을게요.
어, 여기 근처야. 야, 지도 봐봐봐. 너도 지도 봐봐봐.
오케이. 지도 보여주세요.
아, 그 바나나 먹지 말고, 이 봐봐.
오, 바위 있고.
맞지?
어, 맞는 것 같은데요?
여기 맞지?
어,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어, 해골 나왔다, 해골 나왔다.
여기지?
잠깐만, 해골부터.
파자, 파자, 파자! 파!
해골부터, 해골부터.
해골 좀 처리해줘.
야! 어.
간다.
와!
보물이다!
잠깐만! 보물 어딨어?
보물이다!
와, 보물 찾았다!
야, 저 해골 뭐냐? 분위기 파악 못하냐, 해골?
아우, 좀 죽어, 죽어, 이 자식아. 죽으라고.
야, 죽여! 야! 해골, 야, 해골 처리해!
드디어 보물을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야! 발견! 보물 발견!
와!
야, 드디어!
와!
야, 해골 조심, 해골 조심.
오케이.
야, 해골 처리해, 해골 처리해. 처리하고 금은보화를 다 쓸어 간다, 우리는.
야,
야, 조심, 너 죽는다.
이제 인생 역전하는 거야.
금은보화를 다 쓸어. <laughs>
첫삽 한번 뜨자. 저도 한 잔만 떠볼게요.
피자 타임이다, 이제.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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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좋았어! 가자! 아, 드디어!
<laughs>
보물 다 하잖아! 축배를, 와! 야. 한번 들어보세요, 형.
야, 이거 뭐, 이거 들고 가는 거야? 가자. 야, 싫어. 배 실차.
오케이!
가자고. 얼마 줄까? 난 너무 기대된다.
아, 저거 팔아서 돈 버는 거구나.
야! 야!
가자.
<laughs> 이 세상에 보물 다 내 것이야.
와, 진짜 힘들다. 오케이! 형, 우리 이제 부자 되는 각이에요?
다 내. 다. 가자, 이제 우리 축배를 들자.
따다다따따따따.
야, 나도.
빠빠바빠빠바바. 우리들은 무서운 해적단. 따 따다따다다다다. 아, 진짜 여러분들 이거 하나 얻으려고 우리 지금 몇 시간 동안 개고생한 거야 이거. 아, 맞는 것 같기도 하다. 아, 맞다. 아, 아닌가?
아, 맞네. 아, 맞네. 뭐 돌산에 집을 지어. 아니라 그래. 아꼬만.
대박.
집이다!
와, 드디어 고향으로 돌아왔어요, 여러분들.
돈 좀 벌어보자!
야, 진짜.
힘들었다. 야, 속도 살짝 줄일게.
야, 긴 항해였다 정말.
아, 진짜 힘들었다, 야.
아!
완벽! 완벽해! 가자, 이거 팔자.
와, 보물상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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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러 갑시다. 띠용.
가자. 아, 이거 돈 얼마나 줄까, 이거? 잠깐만. 왔어.
빠바바바바바바바. 야, 드디어 갑시다.
보물 가져왔습니다! 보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에요, 여기, 여기.
어디? 오케이.
좋았어.
가지고 왔어. 하하하하. 알았다!
와! 뭐야, 얼마 준 거야? 200원?
202, 이 얼마 받았냐?
227원.
나도 227원 받았는데.
네?
쇼핑 좀 하자, 쇼핑.
오케이, 뭐 200원으로 뭐 살 수 있지 한번 봅시다.
우리 잘했어, 괜찮아. 쇼핑하러 가자고. 해적은 쇼핑 아닙니까? 쇼핑하러 간다.
아, 여기서 무기 살 수 있는 거구나.
좋은 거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여기서 랜턴 같은 거 살 수 있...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227원으로 살 수 있는 거는 <laughs> 맥주 컵밖에 없어.
<laughs> 결국에 이렇게 개고생을 했는데 맥주잔이랑 양동이가 다야?
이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자, 여러분들 오늘 모험 즐겁게 보셨나요? 휴지님하고 저하고 열심히 했는데 227원 벌었습니다. 우린 무슨 해적단이야?
원피스 아시죠?
원피스?
원피스 만화. 그러면 투피스 해적단 어때요? <laughs>
우린 투피스. 좋아. 투피스 해적단! 다음 시간에 기대해주세요.
투피스 해적단 가자! 따따따 빠.
바이바이! 바이바이!